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로다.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방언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우리는 비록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네.
죽임 당하신 어린 양, 우리들을 나라와 제사장 삼아 주셨으니 우리는 주와 함께 이 땅에서 다스리리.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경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방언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우리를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네. 죽임 당하신 어린 양, 우리들을 나라와 제사장 삼아 주셨으니 우리는 주와 함께 이 땅에서 다스리리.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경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세상 나라가 우리 주님과 메시아 예수님 것입니다. 세세토록 왕의 왕으로 온 땅을 다스리소서. 세상 나라가 우리 주님과 메시아 예수님 것입니다. 세세토록 왕의 왕으로 온 땅을 다스리소서. 주의 보혈 온 땅에, 주 보혈 온 땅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온 땅에, 주 영광 온 땅에 비추소서. 주의 보혈 한국에, 주 보혈 한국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한국에, 주 영광 한국에 비추소서. 주의 보혈 시온에, 주 보혈 시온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시온에, 주 영광 시온에 비추소서. 주의 보혈 유대에, 주 보혈 유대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유대에, 주 영광 유대에 비추소서. 회개의 영 부사 마음 찢게 하소서. 순교의 피 흘러 흘러 온 땅 회복하소서. 회개의 영 부사 마음 찢게 하소서. 순교의 피 흘러 흘러 온 땅 회복하소서. 회개의 영 부사 마음 찢게 하소서. 순교의 피 흘러 흘러 온 땅 회복하소서. 주의 보혈 온 땅에, 주 보혈 온 땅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온 땅에, 주 영광 온 땅에 비추소서. 아멘. 주의 보혈 유대에, 주 보혈 유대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유대에, 주 영광 유대에 비추소서. 주의 보혈 이 땅에, 주 보혈 이 땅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이 땅에, 주 영광 이 땅에 비추소서. 회개의 영 부으사 맘 찢게 하소서. 순교의 피 흘러 흘러 온 땅 회복하소서. 회개의 영 부으사 맘 찢게 하소서. 순교의 피 흘러 흘러 온 땅 회복하소서. 주의 보혈 온 땅에, 주 보혈 온 땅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온 땅에, 주 영광 온 땅에 비추소서. 주의 보혈 이 땅에, 주 보혈 이 땅에 흘러 흘러 주의 영광 이 땅에, 주 영광 이 땅에 비추소서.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